안녕하세요. 다육할매입니다. 오늘은요 바깥에 잠깐 나갔다 왔어요. 바람도 쐴 겸 해서 그러고 보니까 너무 하루 걸러 나가는 꼴이 되네, 그쵸? 그래서 이게 오늘은 리토스 한 포트를 데리고 왔어요. 데리고 왔는데 요 한 포트에 하나씩, 요 하나가 2,000원씩 계산해 가지고 가져갔답니다. 2,000원도 좀 못 되나 봐요. 한 1,800원? 하나에 1,800원씩 주고. 그래서 요렇게 들어왔는데, 요 집에 있는 이거 그전에 이벤트 할 때 했던 거, 저기 이벤트 상품으로 나갔던 거 리토스예요, 얘네들이. 근데 여기 계속 그때 두 포트하고 한 포트씩 보냈는데 그 포트 중에서 죽은 게 물론 게 있어 가지고 뽑아버리고 제가 키우려고 가지고 온 중에서 색깔을 맞춰서 넣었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요게 남았어요. 둘, 넷, 여섯 개 남고요. 그리고 얘는 2015년도에 이거 한두를 사가지고 6두까지 나왔는데 6개까지 나왔는데 그냥 이거를 맨 처음에 시험 삼아 키워봤는데 이제 키우는 방법을 알았어요. 터득했어요. 왜냐면은 얘를 6개 나온 저기 탈피해가지고 6개 나온 애를 4개 죽이고 나니까는 아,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한 거를 알고요. 얘도 탈피하는 애예요. 해시라고. 그리고 얘는 기베뇽. 이뻐서 샀는데 얘는 자꾸 탈피 하나 하면은 하나가 가고 하나 하면 하나가 가는데 얘는 좀 키우기가 어렵네요. 얘는 그래도 이렇게 계속 자구가 나오면서 탈피를 하면서 이렇게 식구가 늘고요. 그래서 오늘 데리고 온 얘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손으로 해야 되겠어요. 그래서 이거 털어주지 않았어요. 아니, 여기서부터 하지 멀리 가서 하느라고 그래. 아니다, 얘다.
응? <laughs>
아유, 또 덤벙거리기 시작한다. 또 왔다 갔다 하네. 그래서 얘는요 다 이거 색깔도 틀리고 문양도 틀리고 얘가 문양대로 간다고 그러더라고요. 뭐 그런 애들은 이쁜 애들은 뭐 엄청 비싸고 하나에 몇만 원씩 하는 거는 아니고 키우기 쉬운 게 아니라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시작해서 해보려고 합니다. 요렇게 하나 심어보고요. 그 다음에는 얘가 보라색이에요. 이뻐요. 그 뿌리는 다, 이 뿌리가 튼실해서 데리고 왔어요. 그리고 얘를 키우는 방법은 그냥 저거예요. 물을 이게 우야가 쪼글쪼글 해주면 주면 되더라고요. 여기 우야 요 머리가 우야가 쪼글쪼글 해야 줘야 되고, 탈피할 때는 절대 물을 굶겨야 되고, 그거를 좀 그렇게 1년 지금 15년도 뭐 몇 년도에 뭐 신경을 그렇게 뭐 저기 리토스에 대해서는 신경을 그렇게 안 썼는데, 아, 그 키우는 게 아니라 은근히 저기 뭐야 자리도 덜 차지하고 매력이 있더라고요. 색깔도 그렇고 탈피하면서 엄마 아이고 라이언캣이다. 얘는 색깔이 특이해요. 하얗죠? 근데 얘가 좀 비싸다고 그러시더라고 사장님이. 얘는 이제 또 탈피하려고 속에 요렇게 벌어졌답니다. 그래요. 얘는 흙은요 뭐 그렇게 신경 쓰지 말라고 그러시더라고. 물 빠짐만 잘 되고 물 조절만 그냥 잘하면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키워보니까는. 이렇게 다 하나씩 놔볼게요. 그냥 이렇게 놓게 되겠다. 복잡해서.
흙이 날라갔어.
흙이요. 공중으로 붕 떠서 숟가락질을 잘못해가지고. 아이고.
이게
그렇게 해서 이렇게 심어보고 이렇게 심어보고 그 다음에 얘를 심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흙은요, 저기 다육이 심는 거하고 똑같아요. 똑같은데 뭐가 좀 더 들어갔냐, 뭐 이거 폴라이트인지 뭔지 그 하얀 거 있죠? 그게 좀 넣었어요. 그리고 뭐 그 키우시는 거 보니까 별다르게 뭐 흙이 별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된대요. 다육이랑 똑같이 키워도 그냥 다만 탈피할 때 물 절대 주지 말 것이며 또 일부러 떼어내지 말 것이며 위에 머리가 쪼글쪼글 했을 때에 물을 조금 흠뻑 주면 안 되고 그냥 아유 너 목말르니? 그렇고 조금만 주래요. 가장자리로. 그리고 한 번씩 저 소독약 얘도 그걸 좀 해줘야 된대요. 소독을 해줘야 된다고 그러더라고. 그 저기 뭐냐 우리 뿌려주는 거 깍지벌레는 아닌데 얘네도 균이 있을 수 있으니까는 그걸 꼭 살포를 한 번씩 해주라고 그러시더라고.
깍지벌레?
근데 내가 키워보니까 얘는 저기 뭐 깍지벌레고 이런 건 걱정 없고요. 그냥 물 조금 가게 싶어졌다 하면은 되는 거고, 또 그거를 몰랐을 때에 탈피할 때 그게 그냥 안 쓸어 가지고 물을 줬더니 그냥 내려앉아요. 그리고 얘는 그냥 햇빛에다 안 놓고 그냥 적당한 선에서 바람 잘 통하는데 그냥 반그늘도 괜찮더라고요.
크게 되는구나. 그래서 이렇게 모양이 다 틀려요. 아, 틀리다 그러면 안 된대. 달라요. 내가 아주 요즘 우리 손녀하고요. 이거 한글 뭐 틀려요, 달라요 이거 가르쳐 주는데 아주 하여튼 물 조금만. 근데 뭐 키우는 게 그렇게 뭐 다육이랑 별 차이 없어요. 보니까는 거기서 거기에요. 뭐 이거 흙이 따로 심는, 흙을 뭐 따로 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모양 씹으면 위에 뭐 빨간 돌멩이 동글동글한 거 그거 하는데 그냥 저는 그냥 이렇게 키울 거예요. 물만 많이 안 주고 탈피할 때 물 주지 말고 일부러 뜯어주지 말고 그냥 지가 알아서 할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두는 거야. 네, 이렇게 마사토, 잔마사토를 이 화분은 어떻게 또 조그마냐? 뭐 이게 뭐 다 뭐가 불러놓은 그 뭐 궁뎅이라는 뭐 그것도 있고 있는데 쟤는 그런 거를 지금 표현을 못 하겠고요. 아무튼 귀여워요. 얘는 귀엽고 이게 잘못 보면은 무슨 얘가 무슨 다육이냐 무슨 돌멩이 덩어리 하나 갖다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색깔 있는 이런 마사토 종류 이런 거 갖다 올리면은요 표가 나서 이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돌멩이를 하나씩 조그만 돌멩이를 하나 올려놓고 표시를 해야 되겠어요. 그리고 얘는 이제 이렇게 해서 다 심어 봤답니다. 어떤가요? 괜찮은가요? 이게 오늘 드린 것도 하나씩 다 틀려요. 다르답니다. 아이고, 그놈 다르단 소리 말하기 힘드네. 아이고, 얘는 조금 덜, 이게 조금 들어가요. 이렇게 그냥 꽉꽉 눌러서 안 심었기 때문에 조금씩 들어가네요. 그래서 이렇게 심어봤답니다. 그래서 이거는요, 같이 심지 말라고, 같이 심지 말아야 돼요. 왜냐면요, 탈피할 때는 물을 주지 말아야 되는데 탈피 안 할 때는 물을 줘야 되는 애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얘네들은 꼭 따로 심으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지금 탈피 이제 하려면은 또 그냥 어떤 먼저 분이 그래서 죽인 것 같아요. 그거를 자세히 몰라가지고 그냥 물이 탈피하니까 물이 말랐으니까는 저기 안 줘야 되는데 그 옆에가 물이 말란 것 같아서 물을 줬더니 그냥 내려앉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다 심어봤답니다.
다 다르죠, 모양이? 이게 문양이 틀려가지고 모양 이쁜 거 뭐 요새 뭐 국화석이래나 뭐 그거는 비싸더라고요. 모양은 이쁜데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요. 비싼 애들은 걔네들은 좀 족보가 있는 애들인지 다 영어 약자로 써가지고 다 붙여놔가지고요. 얘는 기존에 있던 애예요. 있는데 많이 자랐어요. 그렇게. 네, 이렇게 다 심어봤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맛난 거 드시고 저녁 시간 즐겁게 보내세요. 안녕히 계세요.